천구백사십이 년 알제리 알제시, 뫼르소는 어머니의 죽음을 무감정하게 받아들입니다. 양로원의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 사이에 서 있는 뫼르소의 무표정한 얼굴은 그의 초연한 성격을 드러냅니다. 이 장면은 뫼르소의 무감정함과 사회적 규범에서의 이탈을 소개하며 이야기의 시작을 알립니다. 뫼르소는 어머니의 장례식에서도 감정을 드러내지 않습니다. 뜨거운 태양 아래 건조한 땅에 서 있는 그의 모습은 무덤 앞에서도 변함없는 무감정함을 보여줍니다. 이 장면은 뫼르소의 초연함을 강조하며 그의 독특한 성격을 더욱 부각시킵니다. 장례식 후 뫼르소는 일상으로 돌아와 무감정하게 시간을 보냅니다. 알제시의 거리와 카페 테라스에서 그의 단순한 생활은 그의 무감정함을 확인시켜줍니다. 이 장면은 뫼르소의 일상적 삶을 통해 그의 독특한 세계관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게 합니다. 뫼르소는 마리와 만나지만 애정보다는 물리적 욕구에 집중합니다. 해변에서 마리의 밝은 드레스와 뫼르소의 무표정한 얼굴은 인간관계에서의 그의 무감정함을 잘 보여줍니다. 이 장면은 뫼르소의 감정적 거리감을 더욱 명확히 합니다. 뫼르소는 이웃 레이몽과 교류하며 그의 문제에 휘말립니다. 좁은 골목에서 레이몽의 거친 외모와 뫼르소의 무심한 태도는 인간관계에서의 무감정함이 사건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암시합니다. 이 장면은 뫼르소의 삶에 갈등이 시작됨을 보여줍니다. 뫼르소와 마리, 레이몽은 해변으로 여행을 떠납니다. 푸른 바다와 모래사장에서의 평화로운 풍경은 사건이 발생할 무대를 마련합니다. 뫼르소의 무표정한 얼굴은 여전히 그의 초연함을 보여줍니다. 이 장면은 사건의 전조를 암시합니다. 레이몽과 아랍인의 충돌이 시작됩니다. 뜨거운 태양 아래 칼을 든 아랍인과 긴장감 넘치는 상황은 사건의 발단을 형성합니다. 뫼르소의 무표정한 얼굴은 여전히 그의 초연함을 유지합니다. 이 장면은 갈등의 시작을 보여줍니다. 뫼르소는 감옥에 수감됩니다. 감옥의 어두운 벽과 철창 사이에서 그의 무표정한 얼굴은 그의 초연함을 유지합니다. 이 장면은 뫼르소의 무감정함이 더욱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. 뫼르소는 재판을 받습니다. 법정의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그의 무표정한 얼굴은 여전히 그의 초연함을 보여줍니다. 이 장면은 사회적 규범과 뫼르소의 독특한 세계관 사이의 갈등을 드러냅니다. 뫼르소는 사형을 선고받습니다. 법정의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그의 무표정한 얼굴은 여전히 그의 초연함을 보여줍니다. 이 장면은 뫼르소의 운명을 결정짓는 순간을 보여줍니다. 뫼르소는 사형을 기다립니다. 감옥의 어두운 벽과 철창 사이에서 그의 무표정한 얼굴은 여전히 그의 초연함을 유지합니다.
이 장면은 뫼르소의 독특한 세계관과 그의 운명을 마무리합니다.